네, 우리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네, 여러분, 우리 몸에서 이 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 그래서 어떤 사람은 눈이 우리 몸에 뭐 팔알이다, 구할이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장애 중에서도 이 안 못 보는 소경, 예, 시각 장애인들이 굉장히 큰 장애 중에서도 가장 큰 장애로 어, 보고 있습니다. 눈. 눈이 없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일단은 다닐 수가 없겠죠. 예, 어디가 어딘지 다닐 수가 없겠고요. 눈이 없다면 책을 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 모든 지식이 책을 읽고 어, 이 독서를 하고 또 지식과 정보를 얻는데요. 어, 눈이 예, 눈을 볼 수 없다면 어, 그렇게 되고요. 또 눈이 없, 못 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하여튼 운전도 못할 것이요, 밤에 낮에 돌아다니지도 못할 것이요, 뭐 가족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도 못 볼 것이요. 아마 못 본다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 잃는 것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예, 한 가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앞, 앞을 못 보든지 아니면 귀, 귀가 안 들리든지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laughs> 이제 참고로 여러분 귀가 안 들리면요 말도 못해요. 왜냐하면 듣지를 못한 사람은 말하는 것을 몰라요. 그러니까 눈 못 보는 것을 선택하겠어요? 아니면 귀가 안 들리고 말하는, 말하지 못하는 것을 선택하겠어요? 네, 둘 다 선택하고 싶지 않죠? 네. 그런데 이렇게 또 보면은요, 이 부부들끼리 보면은 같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끼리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이 좀 다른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 만나면 서로 좀 상호 도와주면서 살 텐데, 시각장애인 남자가 시각장애인 여자랑 만나는 경우, 또 이 듣지 못하는 그러한 청각장애인이 또 다른 청각장애인 부부끼리 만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잘 서로 동병상련 간에 잘 이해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경험으로 들려지는 얘기에 의하면 시각장애인보다 이 청각장애인이요, 이 감성적으로, 이 마음적으로 더 어, 좋다라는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은 어, 굉장히 이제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자녀를 키울 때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보다 청각장애 가진 사람들이 이 자녀 키우는데 더 어렵고 또 공감하기 어려워하는 부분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뭐 시각, 청각, 뭐 모든 감각기관들 하나도 빼놓지 않고 중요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 눈, 이 시각적인 부분이 우리 몸의 팔 할, 구 할 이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증인도 여러분, 증인이란 뜻이 뭐예요? Witness, 증인. 보는 사람이죠. 보는 사람. 들은 사람은 <laughs> 헛소리 들을까봐 <laughs> 그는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런데 증인은 어떻죠? 보는 거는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도요, 증인을 찾는 것이지 <laughs> 뭐 소리를 들었다 이런 것은 그 다음 순서예요. 다음 순서. 본다는 것이 그 중요하다. 본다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요, 보는 것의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보는 것의 중요성. 여러분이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 우리 예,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보면은 어, 미가 선지자는 오직 나는 누구를 우러러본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우러러보고, 또 나를 구원하시는 누구를 바라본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우러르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주말에 자기 복권 파는 데 가서 로또를 좀 샀어요. 그러면 계속 뭘 볼까요? 당첨 날만 기다려가지고 <laughs> 이 로또 번호가 몇 번이 됐을까? 그것만 볼 거 아니에요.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디 S그룹을 그냥 빚을 내가지고 주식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매일매일 뭐 보려고 하죠? 이번에는 어느 주가가 올랐을까? 어느 주가가 상한가가 됐을까? 늘 그것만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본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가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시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도울 인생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연애 때는요, 남녀 간의 연애 때는 누구 보죠? 누구 봐요, 연애 때는? 우리 유영석 간사님, 연애 때 누구 보셨어요? 서로 상대방 보잖아요. 상대방. 그러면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다 결혼하셨잖아요. 그죠? 예, 눈에 뭐가 씌어가지고, 콩깍지가 끼어가지고, 그래서 다 만난 사람들 아닌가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 곰보도 보조개로 보이고, 예? 얼마나 믿음직스럽고 얼마나 평생을, 예, 사랑스러워합니까? 그래서 서로 데려다 주다가 어, 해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남자가 여자 바래다 주고 여자가 남자 바래다 주고 그런 경험 없으세요? 예. 그러다가 그냥 차 놓치고 막 해가 넘어가고 뭐, 예, 자정이 넘어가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젊었을 때는 남녀간의 서로를 바라봅니다. 그런데 결혼해서도 계속 보면 어떻게 돼요? 결혼해서도 계속 보면 어떨까요? 일 년 보고, 이 년 보고, 십 년 보고, 이십 년 보고 계속 보면 어떨까요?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그 얼굴이 햇살이다. 뭐 그런 말도 있고. 나이가 들면은요, 평준화가 와요. 평준화. 평준화가 오는데요. 막 여러 평준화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얼굴의 평준화. 미모의 평준화가 와요. 미모의 평준화. 아무리 고운 사람, 미스코리아, 아주 뭐 그냥 쭉쭉빵빵 어렸, 뭐 젊었을 때 뭐 날렸던 사람도요. 이 연천에서 땡볕에서 한 오십 년 동안 한번 해봐요. 어떻게 될까요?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예요. 등 굽은 할아버지 할머니. 예. 그래서 여러분, 데이트하고 연애하고 좋아할 때는 서로 남녀간에 서로를 얼굴을 바라보지만, 결혼하고 인생이라는 커다란 항해를 할 때는 서로 얼굴 보는 게 아니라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굴 바라보라고요? 하나님 바라보세요. 괜히 서로 얼굴 바라보면서 부부싸움 하지 말고요. 이제는 그 얼굴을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요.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보면은 나는 하나님을 우러러 본다. 나는 나의 구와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 우리는 늘 이 땅에 있는 것을 또 원하고요, 갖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예, 몇 평짜리 아파트에 살면 여러분이 만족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땅을 많이 가지면은 만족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통장에 몇 억이 들어가 있으면은 아, 이제는 만족하다라고 할 것 같습니까? 아마 로또 복권 당첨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박낙원 집사님 로또 복권 당첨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처음에는 막 당첨됐다고 막 엄청 자랑하고 좋아하고 하나님의 은혜다고 하면서 한 일주일 되면 사라질 거예요. 왜요? 사람의 마음이 그래요, 여러분. 막 주변에서 막 달려들면서 어디 기부해라, 어디 뭐 좀 좋은 일 좀 해라, 어디 투자 좀 해라, 막 구름대까지 달려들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또 복권 당첨된 사람이 처음에는 뭐 한다고요? 예, 차 바꾸고, 집 바꾸고, 마누라 바꾸고, 남편 바꾸고, 그러다가 결국 인생 노숙자로 전락하고 맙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돈을 바라보느냐? 명예를 바라보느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근데 여러분, 사람의 구조를 보십시오. 사람의 구조를 보면은 땅을 보기 쉽습니까? 하늘을 바라보기 쉽습니까? 이 구조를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 구조를 보면은요, 등이요, 앞으로는 굽히기 쉬워도요, 뒤로 굽히려면은요, 아이고, 구구구 하면서 그냥 간신히 이렇게 하늘을 봐요. 사람의 구조가요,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도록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을 바라보려면 어떻게 돼요? 억지로 기지개를 펴고, 억지로 허리를 펴고, 억지로 하늘을 바라봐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몸도 이렇게 관성적으로 땅만 바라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우리 영적으로도요, 가만 놔두면 이 세상만 바라보고 이 땅만 바라보다가 자꾸 한숨만 쉬게 되고 절망만 하게 됩니다. 물에 빠지면은 요즘에는 생존 수영이라는 것을 합니다. 무슨 수영이요? 생존 수영. 이게 살기 위한 수영이에요. 살기 위한 수영. 근데 사람들이 물에 빠지면은요, 제일 먼저 하는 이 모습이 어떤지 아세요, 여러분? 물에 여러분이 푹 이렇게 빠졌다. 수영 잘 못하는 사람. 그럼 어떻게 하죠? 살려달라고 손을 번쩍 든대요. 번쩍 들고 막 허부적거리면은요, 손을 드는 순간에 물에 뜰까요, 가라앉을까요? 가라앉는데요. 손을 드는 순간에 그냥 꼬르륵입니다. 꼬르륵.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물에 빠졌을 때는 살려달라고 손 들면 돼요, 안 돼요? 그냥 말도 못해요. 그냥 손을 드는 순간에 꼬르륵 해가지고 말 한마디도 못해요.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보둥보둥 하다가 사라져요. 그래서 생존 수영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한번 절 따라 한번 해보세요. 생존 수영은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고개를요, 뒤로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고개를 이렇게 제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게 사람 몸이 등처, 활처럼 이렇게 굽어지면서요, 물 위로 자연스럽게 뜬다라고 합니다.
이 손을 막 살려고 들려고 막 하는 순간 물속으로 꼬르륵 하는데 물에 빠지는 순간 몸에 힘을 빼고 고개를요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들면은요 몸이 활처럼 이렇게 되면서요 뜹니다. 그때 살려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laughs> 그때. 그때. 예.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이 세상의 원리가 그래요. 나 살겠다고 막 손들고 혈기의 힘으로 외치는 순간 우리는 땅으로 꺼질 수밖에 없고 깊은 물속으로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물에 빠진 그 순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고개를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드는 거예요. 하늘을 향하여서. 그러면 우리 몸이 물 위에서 이렇게 스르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부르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외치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많은 원리들이요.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왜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고 도울 힘이 없는 나라를 의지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요, 자꾸 도울 힘이 없는 애굽의 나라, 도울 힘이 없는 다른 이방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한결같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 도울 힘이 없는 그런 나라들 의지하지 말라. 그들은 상한 갈대와 같고 오히려 그것을 붙잡는 순간 너희 손을 찌르고 말 것이다. 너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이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요, 많은 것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양면성이 있는데 사람처럼 강한 존재가 없는가 하면 사람처럼 약한 존재도 없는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여러분 똑똑하고 명석합니까? 여러분, 이 사람이 자동차를 하나 만들려면은요, 부품이 이만 개, 삼만 개가 필요하대요. 이 사람이 비행기나 그런 걸 만들려고 하면 부품이 이십만 개, 삼십만 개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치밀합니까? 이 세상에 그 어떤 동물들이요, 그렇게 수십만 개 부품을 만들어서 자동차를 만들고 비행기를 만듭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컴퓨터라는 것을 만들고 이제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만들어서요, 이제는 뭐 로봇이요, 사람처럼 대화하고요, 오히려 사람보다 더 뛰어난 부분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또 이스라엘 하마스 뭐 이런 전쟁에서 보면요, 예, 과거의 전쟁하고 달라진 것이 무엇이냐면요, 인공지능을 사용하기 시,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요, 이 무선 비행기가요, 무인 비행기가 하늘을 날면서요, 모든 걸 찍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들이 저기는 몇 명이 있고, 적들이 여기는 몇 명이 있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그 하마스들이요, 지하 땅굴을 수백 킬로를 뚫어가지고 막 다니는데, 이 무인 비행기가요, 이렇게 타면서 사람들을 다 찍는데요. 그러면 저 A라는 건물에 하루에 사람이 스무 명이 들어갔는데 나온 사람이 뭐 두 명, 한 명밖에 없다. 그러면 아, 저 집은 어디 지하 동굴로 연결되어 있는 집이구나라면서 그 집을 조사하고 폭격을 한다라고 합니다. 누가 한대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컴퓨터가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은 지금 굉장히 과학 문명이요, 극도로 발전할 대로 최고로 발전을 했어요. 얼마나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발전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우주가요, 얼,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나 넓은지, 어떤 건지 아직도 해결을 못합니다. 우리가 밤하늘에 보이는 그 별빛이요, 지금 있는 별빛이 아니라 이미 수백만 년 전에 빛났던 그 별의 빛이래요. 그러니까 우주가 얼마나 넓은 거예요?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예요. 평생을 그 빠른 우주선을 타고 가도요, 일생 이 태양계 요 주변을 벗어날 수가 없는데요. 이 우주는 태양계보다 수백만 배 넓은, 아주 몇 광년 떨어진 어마어마하게 넓은 크기인데 그것을 인간이 가늠조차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한계가 있습니까? 그렇게 똑똑하고 컴퓨터를 만들고 뭐 자동차 우주선을 만지는 그 사람이요, 자기 마음에 우울증이 들고 자기 마음이 병들면은요, 그 대단한 사람이 자기가 자기 몸을 자살하고 죽, 죽입니다. 자기 몸을 살인합니다. 얼마 전에 아버지가 아들을 총으로 쏴 죽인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총으로 쏴 죽였다라고 해서 외국 이야기가 아니라 어디 이야기예요? 대한민국 이야기예요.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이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아주 극성맞은 민족 아닙니까? 아니, 총이 없는데도 어떻게 총기살인이 일어나요? 근데 총이 아마 만든 또 아니면 그러한 지하에 움직이는 총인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아버지가 아들을 죽였는데 그 아들이 친아들이에요. 근데 왜 죽였냐 했더니 여자는 자수성가해서 잘 나가는 그런 여자였는데 이 남자는 실패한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자하고 이혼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제 그 부인과 자식으로부터 이제 월 몇백만 원씩 생활비를 받았다가 이제 그게 끊기는 가운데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 아버지란 사람이 아들을 총으로 쏴 죽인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이 이혼한 아내가 제일 좋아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아들이래요. 아들. 그래서 자기가 낳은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미워하는 이 여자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이 아들이기 때문에 아들을 총으로 쏴 죽였대요. 이것이 여러분 인간의 모순이고요, 인간의 죄성입니다. 잘나고 대단하고 뭔가 뭐, 어? 이런 것처럼 하지만은요, 인간의 어리석음, 인간의 죄성, 인간의 잔혹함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우리 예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처럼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여호와를 우러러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 길이고, 우리 가정이 구원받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 이 공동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 권력과 물질과 땅에 있는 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가라앉을 수밖에 없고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개를 드십시오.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모든 문제에서 떠오를 수 있고요, 해결받을 수 있고 살 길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